I got love, love. I got love, love. I got love, love. I got love.
그 태연아 저기.
어, 확실히 좀 이 스킨 텐션이 좀 얇아가지고 좀 낭창낭창한 것 같아. 이게 가격이 팔만 원대인가 육만 원대인데 그런데도 이게 잘 나왔다고 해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 이거 장점은 또 하나 있어. 다리가 분리돼가지고 낮은 모드가 된다는 거.
음.
낮은 모드. 저희 버젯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스킨도 좀 짱짱하고 이렇게 봤을 때 튼튼한 감은 있어요. 확실히 가격 차이가. 그리고 얘가 더 조립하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짱짱 짱짱 튼튼한 것 같아요. 이게. 얘가 십육만 원, 십칠만 원대인가? 아까 그 검정색이 한 팔만 원대. 그러니까 두 배 차이 나니까 확실히 또 틀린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을 떠나서 뭐 이, 이 자체가 만듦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물 올릴까요? 그러네. 어때요? 보시죠.
음, 멋있다.
딱 여기 딱 돼가지고 여기 딱, 딱 맞네.
음,
워터저그 대 여기.
멋있네. 여기 쇼핑하러 왔죠?
아니요, 못 사 이거는. 사십, 사십오만 원인가? 어, 정가가 한 사십오만 원 하지 않나?
오길 잘했어. 오길 잘했어?
이야, 오, 엄청 크다. 야. 참 웃기겠는데 이거? 와,
<gasps>
와, 와사비 마요도 있네. 원래 이런 거 와사비 마요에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 청양 간장 마요. 이것도 또 괜찮지.
음, 부드럽다 되게.
음, 되게 부드럽다. 딱히 뭐 굳이 뭐 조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이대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원래 이런 거 좀 딱딱한 것도 있잖아.
음, 음,
나도. 음. 아, 그 서연이가 되게 좋아하겠다.
음. 그러니까, 야, 완전 부드럽다.
맛있어.
음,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먹, 이거, 이거 먹으면 맥주 한 짝도 먹겠다. 어, 딱 들어가네.
아,
진짜 갖고 싶었는데.
나도 이거 맥주잔 갖고 싶었어.
진짜 이거.
나 이 컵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이 컵
맨날 계속 매장 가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
만지작거리기만 했는데 근데 한 패키지당 비어 하나. 근데 어차피 이건 먹을 거니까 두 패키지 사서 그냥 이렇게 커플로, 커플로 이렇게 마시면 좋은 것 같아.
음. 음. 물론. 두 패키지 사면 되겠다.
응, 어차피 이거는 내가 먹을 거니까.
음. 내가 컵은 남고.
응.
이걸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음. 나 원래 와, 뭐지? 고추냉이 소스 좋아하잖아.
음.
청양고추랑 마요네즈랑 간장 베이스. 음. 이것도 간장 베이스라서 잘 어울린다.
이거 문어 잘라서 부침개 같은 거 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거기다 넣으면 좋겠다.
응.
다코야끼 만들 때 하나씩 넣어주겠다, 진짜로.
아, 그래, 그래, 그래. 다코야끼 만들 때.
집에서 다코야끼 요즘 많이 만들잖아.
맞아. 음.
이게 통조, 장조, 페스토리 오징어.
응.
우리 페스토리 좋아하잖아, 빵. <laughs>
맞아. 솔직히 스탠리 비어를 갖고 싶어서 먹고 싶은 생각도 솔직히 있어요.
맞아. 맞아요.
<laughs> 저 샷 글라스 갖고 싶어서 먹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
맞아, 이거.
이건 전투용 텐트? 응? 네?
깔아. 나 아예 챙겼네.
음.
아, 무시?
피 없네 그냥.
너, 뭐, 먹어.
괜찮아. 아, 배고파.
배고프지?
아까 빵 하나만 먹고.
맛있으면 이제 또 이거 사 먹고 집에서.
응.
음.
아, 뜨거워. 아까 그건 되게 안 뜨거웠던 것 같아.
음. 음. 이거 이제 얘 잘 익었다 이건.
뭘로 한 거야?
응?
뭐야? 아, 또 깐 거 아니었어?
어, 갈 거야.
음, 패티 너무 맛있게 됐다.
응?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치즈 올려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아, 잠깐만.
그래서 뭐 망가질까 봐 해주는 거지.
막 넘어질까 봐.
음.
진짜 맛있다. 아빠 또, 또 사 먹고 싶. 뭐 벌써 나 아빠 또 먹고 싶다.
맛있어.
보석바 느낌으로.
음!
이게 무슨 멸치야? 멸치?
응.
음.
그게 좋겠다.
음. 음. 좀 먹어봐.
왜?
물놀이에는 이거지, 그지?
그치, 물놀이 후에는.
뜨끈한 어묵꼬치. 아, 나와?
Come closer, dance for me. Easy, tiger, easy, let your hair down.
음.
이거 어저께 그 구성에 있던 낙지 젓갈이에요.
어, 맞아. 낙, 낙지젓갈에다가 밥 볶아 먹으면 맛있어. 여름에는 밥 생각 없을 때는 원래 좀 그렇잖아. 더우면은 밥 생각 없잖아.
그치. 굳이 안 볶아 먹어도 밥에다 그냥 낙지 젓갈만 있어도 맛있어요.
그지? 그만 마시면 맛있지. 오. 음.
물놀이 하니까 그냥 밥을 많이 먹는구나.
어, 귀엽지?
어때, 낙지 볶음밥?
맛있어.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다.
반찬 없이도 그냥 요거만.
음, 쫄깃쫄깃하니. 알아 이게?
응. 그 세 명.
이박 삼일 캠핑이라서 오늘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디월트랑 스노피크 선풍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디월트는 여기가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자유로 일 단, 보여? 이 단, 삼 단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한 칸이 더, 더 있어가지고 똑같이 길이 맞추려면은 이, 이 정도 길이가 맞네. 팁이. 디월트는 이게 하나 더, 더 들어있어요. 연장 호스가. 그리고 딱 봐도 여기가 모터 자체 사이즈가 더 크고 이, 이 사이즈 때문에 더 파워가 센지 안 센지는 일단 해봐야 되는데, 먼저 디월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단. 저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삼 단. 좀 젖어서 붙어있는 낙엽이라서 뭐 딱히 비교는 안 되겠는데 한번 일단은 영상으로 보면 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삼 단까지 한 거고요. 이제 스노피크 선풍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동시에 삼 단하고 디월트도 삼 단 해볼게요. 디월트 선풍기랑 스노피크 선풍기 비교해봤는데 얘가 소리가 더 부드러운 것 같고 얘가 소리가 더 센 것 같고 뭐 그렇게 둘 다 풍량 차이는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화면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봤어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차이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소리밖에는
근데 얘가 더 부드럽게 소리가 나는 것 같고 얘가 더 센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뭐 성능이 어떤 이게 세다 어떤 이게 세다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시끄럽게. 음.
근데 대신에 얘는 하나 얘가 없는 기능이 있어요. 고정 트리거가 있어서 계속 안 누르고 있어도 되, 되고 얘는 이제 고정 트리거는 없어요. 그냥 계속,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두 개가 틀린 것 같아요.
지금 안 산 엄청 많아.
라면에다가 이게 통조기죠? 문어. 문어.
수영 하루 종일 했으니까 그렇지.
뭐래? 떠 있는 거 같아?
어.
이렇게 통문어를 딱 넣어주면은 식감이 쫀득쫀득하겠죠? 이렇게 딱 살짝 숨만 죽여서 먹지.
문어랑 먹으면 심심하지 않겠네.
음, 음, 완전 부드러워.
더 부드럽지.
와. 아. 음,
문어가 약간 넣으니까 달콤하면서 매콤하면서.
음, 맞아, 맞아. 달콤해. 오.
We've been driving around, singing songs way too loud because we wanna. Picking up our love friends, fill up the car till it bends because we wanna, we wanna. Yeah, we just wanna have fun. The trunk's full of wine. We're gonna stay up, have the time of our lives. The